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김강훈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원소 분석을 하는 방법, 그러니까 이제 불꽃 반응에서 몇 가지 색깔들은 좀 불꽃색은 외워둬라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, 원소 분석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연소 분석의 결과 실험식, 분자식, 실험식을 얻었을 때 아, 분자식은 뭔지, 실험식이 뭔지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실험식과 분자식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만 했기 때문에 뭐 도대체 이 실험식, 분자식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그런 것들 좀 연습을 해보고자 합니다. 자, 탄소와 수소의 질량비가 사 대 일이다. 자, 여러분들 실험식을 얻기 위해선 이 구성 원소의 몰수비가 필요하죠. 원자 몰수, 이게 몇 대 몇인지 그걸 알아야 되겠어요. 원자 몰수에 대한 정보. 자, 그래서 원자 몰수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다. 그렇다면은 어, 당연히 원자 몰수는 질량을 그 원자량으로 이렇게 나눠줘야 하겠죠. 자, 지금 어, 요것을 염두에 두고 이제 접근을 하는 거예요. 질량비가 사 대 이다. 그러니까 탄소 사에 수소 일이다. 뭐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? 탄소 질량이 사다. 그랬으니까 원자량 십이로 나눠주고요. 그 다음에 수소 질량 일이다. 그랬으니까 원자량 일로 이렇게 나눠주면 십이분의 사는 삼분의 일이고 일분의 일은 그냥 일이니까 삼분의 일 대 일 이렇게 될 텐데, 이거는 일 대 삼이다 이런 뜻이죠. 무슨 소린가요? 탄소 하나에 수소가 세 개다 이런 뜻이죠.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아, 실험식이 되겠습니다. 자, 질량으로 탄소가 칠십오 퍼센트, 수소가 이십오 퍼센트. 여러분들 이렇게 질량 퍼센트 요거를 주면 이렇게 쉽게 생각하세요. 요 질량 퍼센트 값 자체를 그냥 질량으로 생각해라. 이거 질량이다. 그럼 이 얘기는 탄소 칠십오 그램, 수소 이십오 그램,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자는 거지요. 그럼 역시 탄소와 수소의 질량을 알았으니까 이것을 원자량으로 나눠주자. 그럼 나누기 십이 나누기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자, 따라서 어, 우리 이쪽에서 볼까요? 십이분의 칠십오 요거 대 이십오 이렇게 되니까 어, 솔직히 칠십오하고 이십오는 이게 약분이 되죠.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주면은 여기에 일 대 삼으로 이게 약분이 됩니다. 십이분의 삼은 사분의 일이죠. 사분의 일 대 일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이거는 다시 고쳤으면 일 대 사가 되겠죠. 무슨 소리죠? 탄소 하나에 수소가 네 개, 씨에이치 포 이렇게 구성된 화합물이다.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실험식을 한번 써볼까요? 여기 이제 분자식을 이렇게 줬는데 실험식은 가장 간단한 정수비 약분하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어, 탄소 여섯 개, 수소 여섯 개, 육 대 육이니까 약분해서 C 하나, H 하나. 우리 일짜리는 생략하죠. 그래서 일은 생략하니까 씨에이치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. 어, 요거는 씨 식스 에이치 파이브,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요렇게 써놨습니다. 자, 이거 에틸벤젠이라는 물질인데 뭐 물질의 이름은 중요한 게 아니고 분자식을 써보, 써보기로 할까요? 우선 탄소가 여섯, 일곱 개, C, 아, 여덟 개네요. 일곱 개가 아니라 탄소 여덟 개, H가 여기 다섯 개, 여기 다섯 개니까 열 개 이렇게 나오죠. 자, 그렇다면 실험식은 요 약분해서 어, 이의 배수니까 C 네 개, 씨 포, H 다섯 개, 에이치 파이브 요게 이제 우리가 찾는 실험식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씨 식스 에이치 포 씨엘 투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전부 다 이의 배수 짝수죠. 약분해서 탄소 세 개, 이, 삼은 육, 수소가 이는 사, 두 개, 씨엘 한 개 요렇게 적으면 되겠고, 자, 이 녀석은 그대로 약분을 해서 탄소 하나에 수소가 두 개 이렇게, 뭐 그렇죠. 왜냐면 여기가 십이니까 전부 다 육의 배수 아닙니까? 그래서 산소가 한 개, 씨에이치 투 오 이런 실험식을 쓸 수 있겠다. 그래서 우리 실험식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살펴봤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어떤 미지의 탄소 화합물이 있는데 여기 시료가 있죠. 이렇게 이 시료를 가열해서 연소합니다. 이쪽에서 이제 산소가 공급되고 있어요. 자, 그렇다면은 어, 탄소 화합물이라고 했으니까 틀림없이 아, 씨오투 이렇게 나올 것이고, 그 다음에 우리 에이치 투 오 이것도 나오겠다. 이런 거 알 수 있죠. 요 시료 질량이, 시료 질량이 사 점 오 그램이다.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여기서 탄소 화합물인데 사실, 어, 조금 더 소상한 설명이 빠졌는데 탄소와 수소와 산소로 구성된 화합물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기로 하죠. 그 이 씨오투, 에이치투오 이렇게 나오는데 가에는 뭐가 들어가고 나에는 뭐가 들어가면 좋겠냐 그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가나에 들어갈 적합한 물질은 뭐냐? 가에는, 어, 여기 건조제가 들어가면 되겠죠. 건조제. 건조제의 목적은 뭐냐? 아, 수분 흡수입니다. 요거를 흡수할 것이다. 자, 그 다음에 나에는 뭐가 들어가면 좋겠느냐? 나는, 어, 여기서 씨오투 흡수제. 이게 좋겠죠. 자, 그렇다면 씨오투 흡수제로는 뭐가 있을까요? 뭐 여러분들 엔에이오에이치 뭐 이런 걸 써도 좋겠고 씨에이오 뭐 이런 걸 써도 좋겠어요. 그런데 문제는 엔에이오에이치나 씨에이오 이것도, 어, 수분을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둘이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. 어, 건조제로 에이치 투오를 흡수하는 용도로는 그거야 뭐 우리, 어, 피 포 텐 뭐 이런 거 써도 좋겠고요. 이건 산성 건조제죠. 자, 이 피 포 오 텐 이렇게 산성 건조제 이거 써도 좋겠고, 그 다음에 에이치 투오를 흡수하는 용도로는 산성 건조제인 피 포 오 텐도 있지만 염화칼슘 사실 이거 많이 쓰죠. 이런 걸 써도 좋겠고, 그래서 어, 피 포 오 텐, 염화칼슘 이런 것들이 이제 적합하겠다. 그 다음에 씨오투 흡수제로는 엔에이오에이치, 씨에이오 또는 이 둘을 섞어서 쓸 수도 있겠습니다. 씨오투를 흡수하는 엔에이오에이치나 씨에이오는 씨오투하고 반응하죠. 산성산화물이니까 씨오투하고 예를 들어서 씨에이오다. 이게 이제 반응을 하면 씨에이씨오쓰리 이렇게 해서 씨오투를 흡수하니까 어, 엔에이오에이치나 씨에이오 이런 것들을 이제 어, 사용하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시료 질량이 사 점 오 그램. 근데 요 사 점 오 그램은 탄소, 수소, 산소 이걸로 이루어진 거다 생각하자 그랬죠. 가의 질량 증가분, 가에서는 에이치 투 오 질량을 생각하면 되겠고, 어, 전체 질량이 사 점 오 그램인데 에이치 투 질량이 얼마냐면 이 점 칠 그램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요게 이 점 칠 그램. 그 다음에 나의 질량 증가분, 이거는 이제 씨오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 씨오투 질량 증가량이 육 점 육 그램이라고 돼 있네요. 육 점 육 그램. 자, 그러면 우리 계산 한번 해볼까요? 어, 먼저 에이치 투 이 점 칠 그램. 자, 에이치 투 중에 들어있는 우리는 수소의 질량이 얼마인지 요게 이제 관심이 있단 말이죠. 그런데 물의 분자량이 십팔인데 그 중에 수소는 이 비율로 존재하잖아요. 그럼 이 점 칠 그램에 대해서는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. 이렇게. 자, 따라서 요거는 뭐 약분할 거 이렇게 약분을 해주고 이, 구, 십팔 이렇게 됐고, 요거 구, 삼, 이십칠 요것도 약분이 되네요. 영 점 삼. 그래서 에이치 투 중에 우리 수소는 영 점 삼 그램 이렇게 될 거다. 자, 그 다음 탄소에 대해서 볼까요? 씨오투 요게 육 점 육 그램 그랬으니까 그러면 씨오투 사십, 분자량이 사십사인데 그 중에 탄소가 십이 비율로 들어있죠. 그럼 여기다 육 점 육을 이렇게 곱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질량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것도 약분을 해보면 어, 이거 십일 분의 사, 삼, 십이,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. 어, 십일 요건 또 약분이 되죠. 이렇게 해서 영 점 육, 육, 삼, 십팔, 일 점 팔 그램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여러분들 요거 계산이 조금 헷갈리다면 예를 들어서 씨오투에 들어있는 탄소의 질량에 대해서 계산하는 게 어떻게 해서 뭐 사십사분의 십이 곱하기 육 점 육 이렇게 했는지 그게 어, 궁금하다면 이렇게 비례식으로 계산을 해도 좋겠습니다. 자, 이 화합물에 들어있는 씨오투에 들어있는 탄소와 어, 우리 그 수소의 질량을 구하기 위해서 씨오투의 요 질량 비는 탄소가 십이에 대해서 수, 씨오투는 분자량이 사십사니까 사십사 이런 비율인데, 우리가 원하는 탄소의 질량을 X라고 하면은 X에 대해서 이 씨오투가 육 점 육 그램이라고 했으니까 육 점 육 그램. 여기는 원자량과 분자량의 비로부터 나온 거고요. 여기는 어, 모르는 걸 X라고 놓고 이거는 실험에서 얻은 질량 이렇게 나온 거죠. 그래서 내항의 곱, 외항의 곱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그러면 어, 지금 여기서 계산한 이거하고 똑같은 식이 나옵니다.
자, 어쨌든 수소가 영 점 삼 그램 이 시료에 탄소가 일 점 팔 그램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런데 문제는 산소는 공급된 산소인지 원래 있던 요 산소인지 이걸 구분할 방법이 없죠. 왜? 산소 오투 형태로 공급된 녀석도 지금 여기에 에이치 투 오 여기에 들어갔고 여기에 들어갔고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. 원래 있던 산소하고 이게 구분할 수가 없으니까 산소의 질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전체 질량에서 빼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 질량이 사 점 오 그램이라 했으니 사 점 오 그램에서 빼기 수소 영 점 삼 그램, 그 다음에 탄소 일 점 팔 그램, 자, 이렇게 해서 빼주라. 여기 이 점 일 그램이죠. 빼주니까 이 점 사 그램이 나오네요. 아, 이게 원래 시료에 들어있던 산소 질량이겠구나. 그럼 얘기 다 됐죠? 영 점 삼 C 대 H 대 O는 우린 지금 어, 몰수를 구하고 싶어요. 원자 몰수 B를 알고 싶다. 탄소는 원자량이 십이인데 질량이 지금 일 점 팔 나왔죠. 수소는 원자량이 일인데 질량이 영 점 삼 나왔고, 산소는 원자량이 십육인데 지금 질량이 이 점 사가 나왔습니다. 자, 이거를 계산해 주면 되겠어요. 그런데 여기서 솔직히 모두 일 점 팔, 영 점 삼, 이 점 사에서 소점은 모두 다 열 배씩 해줬다고 치면은 십이분의 십팔, 그 다음에 삼, 그 다음에 십육분의 이십사, 뭐 이렇게 나오는 건데, 여기 가만히 보니까 십이분의 십팔, 육, 육, 이십이, 육, 삼, 십팔, 이분의 삼 대 삼 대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죠? 이분의 삼 대 삼 대 이분의 삼. 자, 되게 뭐 복잡하게 썼는데 간단하게 일 대 이 대 일이네요. 일 대 이 대 일. 어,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실험식은 간단하게 결정이 됐죠? 실험식이 뭐가 나왔냐면 C 하나에 H 두 개에 O 하나. 자, 이 실험식량을 구하면은 탄소 십이에 수소가 일 곱하기 이, 그 다음에 산소가 십육 이렇게 되니까 실험식량이 얼마예요? 삼십 나오네요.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어요? 분자량이 백팔십이다 이렇게 줬네요. 그죠? 분자량이 백팔십이다 이렇게 줬으니까 어, 실험식량 삼십 곱하기 몇 배 했더니 이게 백팔십 나오더라. 그럼 우리 n 값이 결정이 되네요. n이 육입니다. 육, 삼십팔. n이 육이니까 분자식도 결정이 되죠? 분자식 어떻게 나옵니까? 탄소 여섯 개에 수소가 열두 개, 여섯 배니까 산소가 여섯 개. 이렇게 해서 포도당 분자식을 얻을 수 있다 겁니다. 자, 우리 실험식 분자식 어떻게 판단하는지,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런 내용들을 쭉 한번 살펴봤어요.